안녕하세요, 송대장입니다. 오늘은 이쁜 로그 스케이트보드와 함께 end-over에 대해서 한번 알리를 못해도 할 수 있는 기술 앤드오버, 재밌고 나름 스타일리시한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end-over에 대해서 한번 꼼꼼하게 깨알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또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 더 유익하고 재밌는 그러한 영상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end-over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End-over는 보드랑 내 몸이 같이 이렇게 360도 돌아가는 거를 end-over라고 합니다. 자, 제일 먼저 스탠스. 앞발은 노즈 쪽에, 뒷발은 테일 쪽에 이렇게 위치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가 노즈 테일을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바퀴가 이렇게 들릴 수 있게 먼저 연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앞으로도 가보고 뒤로도 가보고 요거 한번 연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좀 편안하게 되면, 자, 그 다음 동작은 주행을 하면서 천천히 push-off를 하면서 90도씩 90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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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0도 해서 360도 한 바퀴 도는 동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ush-off 살살 하고 90도 한번 돌고 180도 만들고 도는 방향은 그대로 270도, 360도 완성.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90도씩 끊어서 돌 때 여러분들의 무게중심이 가운데로 이렇게 쓰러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게 중심축이 가운데로 잡은 상태에서 바퀴를 거의 바닥에 밀다시피, 바퀴가 확확 들리면 안 되고, 확확 들리면 안 되고 살짝 살짝 들려서 거의 끌다시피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하셔서 360도를 중심축이 잡혀 있고 바퀴가 거의 살짝 살짝 떠서 360도를 네 번에 한번 끊어서 연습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어느 정도 되셨으면, 자, 2단계로 넘어가셔서 이번엔 180도씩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체를 틀어서 180 돌고 나머지 도는 방향으로 360 이렇게 끊어서 끊어서 180, 180 끊어서 돌면 되고요. 유의할 점은 무게 중심축이 딱 잡혀 있어야 됩니다. 가정 가운데 있어서 뒷발이 돌아갈 때 먼저 앞을 살짝 누른 상태에서 뒷발을 살짝만 뜬 상태에서 이렇게 180도 돌아가는데, 이때 축은 내 앞발, 누른 앞발이 축이 일자로 딱 서 있어야 됩니다. 그대로 서 있고 돌아가고, 자, 이번에 무게 중심축이 이쪽으로, 이쪽, 다시 뒷발이 앞발로 왔죠. 다시 이제 앞발로 된 반대발로 무게중심축이 정확히 잡고 또 딱 허리가 핀 상태에서 그대로 나머지 180도를 돌려서 360도를 흔들림 없이 완성하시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단계는 이번에도 180, 180도 끊어서 해볼 건데 조금 더 빠르게, 아까는 딱, 그 다음에 딱 이렇게 정확하게 구분 동작을 했다면 이번에는 따닥 이런 느낌으로 땅 닫고 바로 치고, 그리고 바퀴도 거의 바닥에 거의 끌듯이 끌어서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살짝 눌려서 바퀴 거의 살짝만 뜬 상태에서 끌듯이 돌고 이쪽 축 뒷발이 앞발로 와서 누르자마자 바로 돌아서 360도 이렇게 해서 다음 단계, 세 번째 단계 연습하시고요. 이게 어느 정도 된다, 중심이 무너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잘 된다 싶으면 이제 마지막 단계 end over의 완성이라고 할 수 있는 한 번에 360도를 휘리릭 도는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단계까지는 그래도 초보분들도 쉽게 하시는데 이제 마지막 단계에서 좀 어렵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지만 여러분들 제가 설명하는 거 그대로 듣고 따라 하시고 계속 반복 연습하시다 보면 여러분들도 빠르게 앤드오버 360도를 멋있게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에 도는 앤드오버 여러분들이 하시려면 요령을 좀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요령 없이 그냥 영상만 보고 따라하면 몸이 튕겨져 나가고 넘어지고 이렇게 그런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요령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고 따라 하시면 조금 더 빠르게 배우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트릭 팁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전까지는 180도 돌려서 중심축이 다시 이쪽으로 잡고 이걸 이용해서 이렇게 360도를 돌았다면, 나머지 180도를 돌았다면 지금은 한 번에 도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180도씩 끊어지는 동작이 없습니다. 몸이 쭉 돌아서 180도 거의 가까이 왔을 때, 완벽하게 180도가 아니고 몸이 거의 180도 왔을 때, 자, 이쪽 발 있죠? 뒷발이 앞으로 가고 앞발이 뒤에 있을 때 상체가 회전하는 그 회전력을, 그 로테이션 회전력을 그대로 이용해서 뒷발의 앞축에 힘을 줘서 얘는 돌아가면서 앞발은 돌아가면서 상체 돌아가면서 뒷발의 앞축을 꾹 눌러서 그대로 당겨오는 겁니다. 그대로 당겨와서 한 번에 360도를 완성시키는 겁니다. 쭉 돌고 돌고 거의 180도 왔을 때 상체는 멈추지 않고 그대로 돌고 얘 축으로 눌러주는 게 아닙니다. 도는 상태에서 뒷발의 앞축을 이용해서 뒷발을 당겨서 끌어서 나머지 360도 완성. 이 부분을 잘 이해를 하시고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360도를 돌 수가 있습니다. 푸시오프, 앞발이 돌아갈 때 뒷발 당겨준다.
많이 하는 실수를 한번 알아보면, 제일 첫 번째 단계에서 90도씩 끊을 때는 속도가 너무 빠르면, 속도를 너무 빨리 가면 90도 끊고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몸이 튕겨나가게 됩니다. 처음 연습, 앤드오버 연습하실 때는 천천히 아주 작은 속도에서 90도, 90도, 270도, 360도 네 번에 끊어서 이렇게 연습하시면 되고요. 꼭 네 번이 아닌데도 여러분들이 5번이건 6번이건 3번이건 360도를 정확히 돌 수 있을 때까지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단계에서 또 많이 하는 실수는 무게 중심축이 무너지는 경우입니다. 자, 이렇게 180도까지는 잘 도는데 나머지 180도 돌 때 너무 마음이 급하다거나 중심이 이렇게 축이 똑바로 서 있어야 되는데, 중심축이 쫙 일자로 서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중심이 무너지게 되면 보드가 이렇게 튕겨나가고 내 몸도 튕겨나가게 됩니다. 천천히 무게 중심축을 딱 살린다 생각하고 중심 정했을 때 중심축 살리고 그대로 나머지 180도 이렇게 해서 중심축이 무너지지 않게 여러분들이 연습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180도, 180도 끊어서 360도 동작이 또 잘 안 되는 원인 중에 하나는 바퀴를 180도 움직이실 때 바퀴를 너무 많이 들게 되면 여러분들이 또 중심축을 제대로 못 잡고 자세도 안 이쁘고 넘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돌릴 때 이렇게 방금처럼 앞뒤 노즈 테일을 너무 눌러서 이렇게 바퀴가 많이 뜨게 되면, 노즈 테일 너무 많이 뜨게 되면 정확한 동작이 이루어지지 않고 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180도 끊어서 하실 때도 바퀴가 최대한 바닥에서 살짝 뜨거나 거의 끌린다는 느낌으로 살짝만 살짝만 뜬 상태에서 360도를 도셔야지만 안전하게 중심축을 잘 잡고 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어려운 마지막 단계 한 번에 360도 도는 동작은 말로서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데, 아까 알려드린 대로 요령대로 180도 거의 돌아가다가 완벽하게 180도 돌아 찍는 게 아니고 상체랑 발은 거의 돌아가고 이 정도 왔을 때 이때 뒷발로 쭉 당겨주는 동작. 그래서 한 번에 휘리릭 도는 동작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노즈 테일을 눌러서 바퀴가 들리게 되면 안 되고, 이 동작은 바퀴가 바닥에 완전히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에서 연습을 하셔야 되고, 처음에는 연습하시다 보면 바퀴가 들리거나 노즈 테일이 들려서 이렇게 튕겨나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잘 안 되는 경우도 되게 많이 있는데, 반복 연습을 하시다 보면, 제가 알려드린 요령대로 반복 연습하시다 보면 여러분들 잘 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end over를 처음에 연습을 하실 때는 바닥이 너무 안 좋은 바닥, 아스팔트 바닥이라든지 너무 우둘투둘한 바닥에서는 한 번에 휘리릭 도는 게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조금 바닥에 좀 괜찮은 대리석이라든지 매끈매끈한 대리석이라든지 이런 좀 좋은 바닥에서 연습을 하시고, 그게 잘 되시면 그 다음에는 뭐 보통의 스케이트 파크의 바닥이라든지 일반적인 바닥에서 end over 다 일반적으로 end over가 가능하시고요. 너무 우둘투둘한 바닥에서는 한 번에 도는 건 좀 어려우실 수 있고, 그런 너무 우둘투둘한 바닥에서는 그냥 끊어서 끊어서 도는 것들 연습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로그 스케이트보드와 함께 알리를 못해도 좀 멋있게 할 수 있는, 쉽게 배울 수 있는 end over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연습 많이 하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Peace.
Always, you still deny.